이 사진을 보면 어떤 계절이 떠오르나요? 계절별로 대표되는 꽃이 있는 것처럼 별자리도 계절별로 대표적인 별자리가 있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봄철 별자리는 목동자리, 처녀자리, 사자자리가 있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여름철 별자리는 백조자리, 거문고자리, 독수리자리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가을철 대표적인 별자리는 무엇일까요? 물고기 자리, 안드로메다 자리, 페가수스 자리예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겨울철 별자리로는 쌍둥이 자리, 오리온 자리, 큰 개 자리가 있답니다. 이렇게 계절에 따라 대표적인 별자리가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여 계절에 따라 지구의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계절별 대표적인 별자리는 다른 계절에는 볼 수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계절별 대표적인 별자리는 해당 계절에만 볼 수 있는 별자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계절에 보이는 시간이 긴 별자리를 말해요. 그래서 특정 계절의 대표적인 별자리는 보이는 시간이 길지 않을 뿐 여러 계절에 걸쳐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계절이 지날수록 위치가 점점 동쪽에서 서쪽으로 변한답니다. 대표적인 예로 겨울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오리온 자리는 가을철에는 동쪽 하늘, 겨울철에는 남쪽 하늘, 봄철에는 서쪽 하늘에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름철에는 오리온 자리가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어서 태양빛 때문에 보이지 않아요. 이처럼 계절마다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는 별자리는 볼 수 없답니다.